네, 다 같이 인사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싱어게인3 탑10입니다. 반갑습니다, 부산. 마, 부산 죽이네! 네, 안녕하세요. 싱어게인3 공식 사랑둥이 이젤입니다. 반갑습니다. 처음부터 언니가 너무 재밌게 해버려서 약간 부담이 되는데요. 네, 저는 약간 멋있고 싶어서 안녕하세요. 저는 산골 가수에서 글로벌 아티스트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가수 신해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싱어게인을 기다린 가수에서 부산을 기다린 가수 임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싱어게인3에서 이제 유명한 이름을 얻은 가수 강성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아까 멘트 뜰 때, 투어 포함해서 제 파트 때 부산이 제일 컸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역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왕뚱트리 싱글포 호림입니다.
안녕하세요. 싱어게인3에서 럭키한 막내를 담당하고 있는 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짜 같았어요.
진정하시고요. 추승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이거 부산의 자랑, 부산의 아들 소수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홍이삭입니다.
미쳤다.
네, 장난 아니네요.
아, 오늘 장난 아닌데요, 진짜.
<laughs> 네.
통틀어서 최고의 텐션.
아, 네,
아니, 기대가
여러분 아직 갈 길이 있으니까. 네. 저희 네, 아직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네, <laughs> 저희가 드디어 이렇게 감사합니다.
꼭 많이 아껴주시고요.
부산에 오게 되었고요. 이렇게 여러분을 이 자리에서 저희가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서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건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이제 일단 먼저 호림 씨는 퇴장 먼저 할게요. 왜냐면 첫 번째 노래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요. 네, 박수. 좋습니다. 탑10, 저희 탑10들이 나와가지고요. 처음 노래로 G.O.D의 길을 불러봤는데요. 앞으로 저희가 나아갈 수많은 길들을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걷고 싶은데, 그러고 싶어서 한번 골라봤는데 좀 어땠나요?
네, 그러면 저희 콘서트 끝까지 즐겁게 잘 즐겨주시고요. 많은 박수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